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선물 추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일월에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선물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생일 선물 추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으니 취향과 가격대 또 쓰임새에 맞는 선물을 한번 골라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제품군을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주방에서 활용하는 테이블웨어와 주방템, 또 인테리어와 리빙 관련된 아이템을 보여드리고 마지막에는 십만 원 이상 가격대의 선물들을 몇 가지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집에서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회사 갈 때 도시락을 매일 싸가고 있어서 주방과 관련한 아이템에 항상 관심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주방에서 사용하는 물건들도 제가 카톡 wishlist에 많이 눌러두었었거든요. 이번에 받고 만족도가 정말 컸던 테이블웨어와 주방템 선물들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이 엠마 브릿지 워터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되었어요. 영국 도자기 브랜드인데 컵이나 그릇에 큼직한 레터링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원래 이 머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색감과 레터링이 있는 이 디자인도 계속 눈독을 들이고 있다가 이번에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집치고 머그가 되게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이 엠마 브릿지 워터 머그는 용량도 넉넉한 편이고 잡았을 때 그립감이나 입에 닿을 때 느낌도 좋아서 손이 확실히 자주 갑니다. 아침에 레몬티 마실 때도 많이 활용하고 있어서 컵을 선물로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브랜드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생일날을 같이 보냈던 정말 친한 친구가 선물해준 찻잔 세트인데요. 친구가 강릉으로 여행을 갔다가 제 생각을 하고 사준 정말 다정한 선물이에요. 강릉이 커피로 유명하잖아요. 거기 있는 테라로사 카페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었다고 해요. 컵 뒷면에 보면 테라로사랑 몰리 해치라는 작가의 콜라보 제품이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일반 머그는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컵받침까지 있는 찻잔 세트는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세트 구성이라 혼자 여유 있게 집에서 시간 보낼 때뿐만 아니라 손님이 왔을 때 좀 제대로 갖춰서 대접하기에도 너무 유용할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컵의 그림도 은은하게 동양적인 분위기가 나서 마음에 들었고 이 네이비와 자주빛의 배색이 너무 곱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아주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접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건 친구가 선물해준 광주요의 담 시리즈 브런치 접시입니다. 광주요 브랜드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제품은 처음 사용해보게 됐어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이렇게 선물하기 좋게 투피스 구성으로 올라와 있고, 이 담 시리즈가 담백, 담녹, 담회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옵션이 있더라고요. 저는 무난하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아 보이는 담백색을 골랐습니다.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접시인데 제가 이렇게 동양적인 느낌이 나는 식기는 많이 없어서 좋았어요. 크기도 하나는 식사용, 하나는 앞접시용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이렇게 기본인 듯 아닌 듯한 디자인이라서 실생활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카카오톡 wishlist에 찜해두었던 제품들 중 하나인데요. 마리슈타이거의 전자동 소금 후추 그라인더입니다. 크기가 꽤 커요. 이 위쪽에 건전지를 넣어주고 이렇게 위쪽을 누르면 소금이나 후추 이렇게 넣어둔 내용물이 자동으로 순식간에 분쇄되어서 나옵니다. 이렇게 전자동 타입의 그라인더는 처음 사용해봤는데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 물론 수동식도 돌리는 그 맛이 있긴 하지만 전자동은 이렇게 위쪽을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엄청 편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두 개를 받았어요. 지금은 이렇게 후추만 넣어서 사용 중이고 나머지 하나에는 굵은 소금을 사서 넣을 예정입니다. 되게 센스 있는 게 제품에 이 투명 받침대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주방에 그라인더 올려둘 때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그라인더 정말 만족도가 커서 집에서 요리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들에게 줄 선물을 고민하고 있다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여러분, 선물은 정말 패키지가 중요한 거 아시죠? 친구가 이 화이트 발사믹을 선물해줬는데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아직 안 버리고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사실 저는 발사믹을 집에서 활용해 본 적은 없는데 이걸 선물해준 친구가 요리를 엄청 잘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선물할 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내줬어요. 제가 겨울에는 찬 야채 먹는 걸 좀 지양하고 있어서 아직 저대로 해보진 않았는데 날이 좀 더 따뜻해지면 요리할 때 활용해 볼 예정입니다. 맛도 맛있겠지만 이 보틀 디자인이 너무 아름다워서 주방에 올려두기만 해도 너무 예쁜 오브제 역할을 하더라고요. 선물 받았을 때 정말 기분이 좋은, 또 선물 주는 사람을 센스 있는 사람이라고 기억할 수 있게 해준 이 화이트 발사믹도 선택지에 한번 넣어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 카테고리는 인테리어와 리빙 관련된 제품들이에요. 우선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리튼의 아가일 도어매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전부터 눈독을 들이고 있었던 제품인데 이번 생일 선물로 받게 되었어요. 이 제품 컬러는 토피넛 색상인데 실제로 보면 하늘색이랑 브라운 색상이고 컬러 배색이나 패턴감 때문에 제 집처럼 빈티지한 무드를 가진 공간에도 잘 어울리고 또 밋밋한 공간에 포인트로 활용하기에도 정말 좋은 매트예요. 리튼이 가격대가 있는 만큼 확실히 매트계에서는 컬러 배색이나 패턴 면에서도 완성도가 정말 높다고 느껴지고 매트 자체도 정말 도톰해서 밟았을 때 촉감이 좋습니다. 이 아가일 패턴 말고도 리튼은 예쁜 디자인이 정말 많으니까 한번 여러 가지 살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그 다음도 매트입니다. 저도 카카오톡 wishlist를 구경하다가 조선호텔에서 생활용품들을 판매하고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제가 이사한 이후로 계속 같은 발매트만 사용해왔어서 새로운 게 있을까 보다가 눈에 든 제품이었습니다. 욕실용 발매트와 이것보다 긴 주방용 발매트 하나씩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민자의 밋밋한 화이트가 아니고 곡선형 디테일이 도톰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저는 주방과 욕실이 한 시야에 담기는 거리에 있어서 이 두 개의 매트를 같이 배치했을 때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패브릭만큼 손쉽게 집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아이템도 없잖아요. 사용하다가 질리면 잠시 넣어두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공간과 관련한 선물을 하고 싶다면 저는 이런 발매트 같은 패브릭 제품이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처음 받아보는 유형의 선물이에요. Mouthwash, 가글이라고 하죠. 쿨리타라는 브랜드고 이렇게 예쁜 상자에 담겨서 옵니다. 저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욕실에 두는 가글과 정말 다르게 생겼어요. 예쁜 술병 같은 디자인에 이렇게 쨍하고 예쁜 라벨이 붙어 있어서 욕실용 오브제를 생각하고 디자인하셨겠구나 싶더라고요. 이렇게 가글병과 함께 예쁜 술잔 같은 가글 컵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센스 넘치지 않나요? 보이는 것과 다르게 유리가 아니고 플라스틱 소재라서 혹여나 생길 수 있는 욕실에서의 깨짐 사고를 방지할 수 있고요. 제가 선물 받은 이 향은 레몬 러쉬예요. 사용해봤을 때 레몬 향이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한 편이고 확실히 입이 기분 좋게 개운해집니다. 레몬 향이어도 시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찾아보니까 레몬 러쉬 말고도 이렇게 예쁜 색감들의 다양한 향 옵션이 있더라고요. 사실 우리 집에 두는 가글을 이렇게 고가의 물건을 잘 구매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런 걸 선물 받으면 너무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선물용 제품으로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예뻐서 패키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잡아당기면 여기에 이렇게 담겨 있었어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빙템이라기에는 조금 애매한 뜬금없지만 책이에요. 정은주 작가의 우리들의 파리가 생각나요 라는 책이고 김환기, 김향안 부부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은 올해 초에 저를 환기미술관으로 이끌었던 친구가 선물해줬는데요. 저는 김환기 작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던 상태로 처음 부암동에 있는 환기미술관을 가게 됐고 그 이후에 이 책을 읽었는데 이 부부의 이야기에 흠뻑 빠졌습니다. 조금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반성했던 것 같아요. 사랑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면서 그 사랑의 방식과 의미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부족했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책은 김환기 작가가 김향안 여사에게 보내는 그림 편지들과 함께 이 둘이 서울과 파리 또 뉴욕에서 어떤 시간들을 보내면서 예술을 해왔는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책을 읽는 내내 그들의 일상에서 보이는 강인함이 느껴져서 좋았고 프랑스를 너무 아름답게 묘사하고 있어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특히 김향안 여사에게 흠뻑 빠져서 김향안 여사의 에세이집도 구매하고 마침 관련한 뮤지컬도 있어서 예매했습니다. 이 정도로 저를 새로운 세상에 데려다준 책이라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마지막으로 십만 원 이상 가격대 선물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추천해드릴 제품인데요. 제가 예전부터 눈독을 들이고 있었지만 가격대 때문에 선뜻 사지 못했던 메이슨 피어슨의 돈모 브러쉬입니다. 사실 요즘 시중에 좋은 빗들이 많기는 한데 저는 이 클래식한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본적인 디자인에 충실한데 이 금박 레터링도 참 예쁘고 주황색으로 색감 포인트가 있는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사이즈 옵션이 총 네 가지가 있는데 휴대용인 포켓 사이즈와 고민하다가 저는 브러쉬를 집 밖으로 잘 가지고 나가지는 않아서 이 핸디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큼직해서 만족하면서 화장대에 두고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두피에 닿을 때 평소에 사용하던 일반 플라스틱 브러쉬보다 조금 따끔거리는 느낌이라서 머리 빗을 때 느낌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선물은 원래 내 돈으로 사기엔 좀 망설여지는 걸 받을 때 기분이 좋잖아요. 브러쉬에 십만 원 이상 투자하기가 쉽지 않아서 사실 저는 이 빗을 선물 받고 정말 만족도가 컸습니다. 패키지도 되게 빈티지한 디자인이 예뻐서 선물하기 좋아요. 핸디 사이즈부터는 이렇게 모 사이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클리너도 포함이 되어 옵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먼지를 빼낼 수 있어요. 한국에도 공식 사이트가 있는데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스마트 스토어도 다양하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구매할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위에 보면 불면증이 고민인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있더라고요. 저도 요즘 전날 수면 시간이 제 컨디션을 좌우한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서 숙면과 관련된 아이템에 진심인 편인데요. 작년에 처음 사용한 이후로 제 데일리템이 된 이 경추베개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정형외과 의사가 직접 제작에 참여한 닥터파베의 클래식 에디션 베개예요. 일반 베개보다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훨씬 큼직한 편이고 양쪽에 높이가 다른 dual C커브 코어가 적용되어 있어서 개인의 신체나 그날의 컨디션에 맞게 베개 높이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클래식 에디션의 낮은 방향이 제 몸에 딱 맞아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이 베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무직인데도 이 베개를 사용한 후부터는 목이나 허리 쪽에 큰 불편함을 느낀 적이 없어요. 그리고 위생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은 제품인데요. 피부, 눈, 눈 점막 무자극 인증을 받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사이즈에 꼭 맞는 커버도 있어서 씌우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개 선물이 보편적이지는 않아서 좀 생소할 수 있지만 실제로 활용도가 높은 실용적인 물건을 선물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서 데려왔습니다. 받는 분들에게 양질의 잠을 선물한다는 의미를 담아 선물하면 정말 뜻깊을 것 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스타우브 무쇠냄비입니다. 제가 에디터 시절에 같이 동고동락하던 친한 선배가 이번 생일 선물로 줬는데요. 컬러는 화이트 트러플이고 십이 센티미터라 딱 일 인 가구에 적합한 크기예요. 저는 밥솥이 없어서 집에서 밥을 잘 해먹진 않고 거의 즉석밥을 많이 활용했었는데 이걸 선물 받은 이후로는 퇴근하고 맨날 솥밥을 그렇게 <laughs> 해먹습니다. 저도 이제 사용한 지 한 달 남짓밖에 되지 않아서 솥을 길들인다는 게 아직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찾아보고 처음에 오일을 발라서 시즈닝도 해주고 설거지 후에는 물기 바로 제거해주고 하면서 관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출근하기 전에 쌀이랑 현미 불려두고 집에 오자마자 밥을 짓기 시작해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밥이 거의 다 되면 소고기, 쪽파 썰어둔 거, 명란 조금, 계란 노른자까지 해서 넣어서 뜸 들이고 같이 먹으면 아주 든든하고 스스로 대접한 느낌이 나서 순식간에 저의 데일리템이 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이 와요. 이거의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뚜껑 열 때 아니면은 핸들 잡을 때 뜨거우니까 잡는 오븐 장갑 같은 역할을 하는 이 귀여운 모자 같은 아이템도 같이 옵니다. 저는 혼자 살아서 이 십이 센티미터가 식탁에 두고 먹기에도 적합한데 이 꼬꼬떼 라인이 사이즈가 되게 다양하거든요. 신혼집 집들이 선물 좀 가격대 있는 걸로 생각하고 계시면 십육, 십팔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받았던 생일 선물들을 중심으로 생일 선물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해보고 활용도가 높거나 만족도가 컸던 제품들로 보여드렸으니 선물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